네, 안녕하세요. 신도령입니다.
네.
사람들이 대부분 궁금하시는 게 또 굿하는 게 궁금할 거예요. 굿을 하면은 맞아요. 근데 어떤 손님이 그러더라고. 진짜로 애기 동자가 들어와요? 이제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네, 동자 들어와요. 어떤 사람들은 진짜로 장군님이 와요 그러거든. 어, 장군님 와요. 근데 내 정신은 있어요. 작두 위에 올라가도 미친 듯이 막 이렇게 막 한다 해도 내 혼을 일단은 빼놓는 거거든.
음,
그리고 접신을 해서 이제 작두 위에 올라가고 막 그러는 거잖아. 내 정신 있냐고 물어보더라고. 응, 작두 위에 올라가도 내 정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신의 몸주잖아요. 그죠? 신의 몸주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일이고, 우리가 제자리에서 막 삼십 바퀴씩 이렇게 연풍을 돌고 막 그러는 거잖아요. 요 순간이 접신을 하는 순간이거든. 그래서 그 집에 공수라는 거를 내려주는 거고. 근데 자, 신기하게도 신이 있다는 거를 내가 증명을 해주는 거예요. 오늘은 그 실화 이야기를. 자, 이거 불과 이 주 정도밖에 안 된 일일 거예요. 소개로 와서 살려주세요. 어떻게 해주세요. 다른 집에서 굿을 했어요. 근데 더 심해진 거예요.
음, 네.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굿을 하면은 날잡이를 쓰잖아요. 매달 며칠에 생기복덕을 가려서 날잡이 쓰고 얼굴에 빛이 나고 광이 나고 윤이 나고 어, 굿하고 난 다음에 큰절하고 왔어요. 고맙다고.
음,
진짜로. 얼굴에 진짜 빛이 나더라고. 처음에 여기 올 때는 진짜로 빙의가 돼갖고 오는데, 근데 아, 진짜 조상에서 이런 게 있구나. 그거를 우리가 무당이지만은 때로는 우리도 신기해서 느끼는 경우가 있거든. 누가 시퍼런 칼날에다가 올라가려고 작두 한번 타고 싶다고 구슬하면서 그렇게 하겠냐고. 그 집의 조상에 대해서 신을 눌러주려고 이제 구슬하는 거고, 그리고 애기 동자, 그리고 장군님들, 자, 이렇게 다 와요. 진짜로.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의심을 하지 말라고. 조상 신에서 전부 다 어떤 동자들이 오고 할머니가 내려오고 그 만신, 무당, 무당의 이 원조종들이 움직이는 거예요. 자, 무당의 원조종은 누구냐? 내가 무당이잖아. 내 집안 조상들이죠. 조상에서 내려오는 거죠. 자, 칠성신 있어요. 자, 그래서 요미성수라는 게 있는 겠죠. 나도 칠성거리 하면은 재금, 재금, 바라 이런 거 칼 이런 거 돌릴 때 쌀 뿌리잖아요. 쌀이 붙잖아요.
네네네.
음, 그 신이 있다니까요. 이천십칠 년도에 그 요미성수라는 할머니를 제가 모셨어요. 그날에 구슬하면서. 근데 그때부터 내가 나도 무릎을 꿇었으니까. 내가 무당인데도 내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무릎을 꿇었다니까요. 신은 있어요. 자, 글문도사 있냐고? 글문도사 있죠.
자, 근데 그 글문도사가 누구한테 있을까요? 자, 자기 조상신이에요. 자기 조상에서 이제 뭐 옛날에 서당을 했거나 명필 글 잘 쓰신 분들, 그리고 기록들을 뭘 했겠죠. 자, 조상에서 돌을 닦아서 그게 글문 신장이 되는 거예요. 글문도사가. 글문 신장 할아버지. 자, 그게 뭐냐? 부적 할아버지. 어, 부적 신장이 있냐?
음. 네.
예, 부적 신장이 있어요. 그런 목목에 신들이 있다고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이 무당이라 그러면은 싹 다 맞출 줄 알잖아요. 아니요. 열 개 중에 일곱 개만 맞춰도 그 무당 잘 맞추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당이라는 사람들은 정확하게 본인 앞날을 점치인, 점을 쳐주는 인간들, 사람들이 우리는 본인들. 그리고 본인 앞날에 가는 길에 어떤 일이 있고 어떤 일이 있고 내가 모시는 주장신에서 이야기를 해주는 거고, 그 집에 어떤 할머니가 어 너네 집에 이런 할머니가 있다 이런 거는 보여줄 수는 있어요, 점상에서. 근데 장군님이 쫓아왔다, 선녀가 쫓아왔다, 너 뭐 작두 장군님이 쫓아왔다 이런 거 없다고. 그 대신에 진짜로 내 신은 있다는 거예요. 그 신이 누구냐? 본인들 조상신이에요. 나도 내 조상신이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신이 있다는 거를 이야기를 해주는 거고, 예를 들어서 이거를 어떤 무속인이 보든지, 자, 근데 그분들, 자, 이거 다른 선생님이 보시더라도 그 선생님들, 무당 선생님들, 자, 누구 모셔요? 본인 조상들 모실 거예요. 내 말 틀린 게 아니거든. 조상신은 항상 누구 조상이냐? 우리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본인들 조상들이에요. 그리고 우리도 내 조상을 모시는 거고. 그래서 조상신에서 좌지우지를 하는 거예요. 그것만 꼭 명심하시고, 무속인한테 점을 볼 때도 본인들 조상이 너 어떻게 아물어 가고 어떻게 간 사람이 있고 이런 게 있다. 자, 그런 거를 맞추는 사람한테는 굿을 하셔도 괜찮아요. 그러면은 피해는 안 나오니까. 그래서 오늘은 조상신이 있다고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게 알겠습니다.
음, <laughs> 알았어요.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또 다음 편에 요즘에 보면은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자기 <laughs> 죽을 것 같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질병도 없어 보면은. 근데 그런 장난 전화가 있거든. 그런 사람은 진짜로 한번 혼나요. 그러니까는 그런 장난 전화는 하지 마시고, 또 이제 다음 편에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 도움되는 영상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